안녕하십니까. 검찰 수사관 출신 법무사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경찰에 고소를 하였으나 경찰이 수사 중에 불송치를 예고하는 그러한 증상 및 그에 대한 대비책은 무엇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죄 피해를 당해서 고소를 하였으나 경찰 수사관이 수사의 첫 단계에서부터 혐의가 인정 안 된다는 등 불송치를 경고하는 경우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자, 검찰 출신 법무사가 실무 경력 및 지식을 토대로 경찰이 불송치를 경고하는 세 가지 그 증상 및 그에 대한 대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소장의 내용입니다. 범죄 피해자 대부분은 법무사 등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지 않고 인터넷 등을 통하여 스스로 고소장을 작성하여 이를 경찰서에 제출하고 있습니다. 고소장이란 범죄 피해자 등이 피해를 당한 사실에 대해서 수사기관인 경찰, 검찰의 범인의 처벌을 구하고자 서면으로 제출하는 즉 의사표시문서입니다. 따라서 고소장에는 당사자를 표시하고 구체적으로 범죄 사실을 특정해야 하는 등 필수적인 기재 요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시민들은 법률 전문가가 아니므로 범죄 성립 요건 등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므로 피해를 당한 사실만을 간단하게 기재하여 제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고소장을 배당받은 경찰 수사관은 고소장의 내용만으로는 피해자가 어떠한 피해를 입었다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확인이 어렵고, 또한 피해자 조사를 위해 출석한 고소인에게 진술을 받을 시 고소인이 사건의 쟁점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등 사건 파악이 제대로 되지 못하게 되어 결국 조사 과정에서 충돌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사건은 수사를 하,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불송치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전에 법률 전문가인 법무사 등과 사전 상담을 통해 사실관계가 범죄의 성립에 부합되는지 여부를 검토한 후에 사건의 쟁점을 정확히 파악한 후에 고소장을 제출한 것이 불송치를 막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증거관계입니다. 사건 수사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증거에 의해 시작되고 증거에 의해 종결됩니다. 한마디로 증거가 왕입니다. 증거가 없으면 아무리 그자가 범인이라고 절대적으로 추정된다고 할지라도 이를 처벌할 수 없습니다. 사건 수사는 명확하고 구체적인 증거에 의해 결정됩니다. 경찰의 불송치 결정 중 대부분의 이유는 증거 불충분에 의한 혐의 없음입니다. 증거, 그 사건에 직간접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경찰 수사관은 수사를 진행하면서 고소인에게 증거 목록, 씨씨티비 영상, 예금, 입출금 내역서 등 추가 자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소인은 경찰 수사관이 이러한 요구를 하면 즉각 이를 이행하여 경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여야 하며, 경찰이 알아서 잘 해주겠지 하는 막연한 생각을 갖고 있으면 결국 불송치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첫째도 증거, 둘째도 증거입니다. 즉 경찰이 증거관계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보완을 요구한다면 경찰이 불송치를 경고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조속히 이를 제출하는 것이 바람직한 자세라고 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찰 수사관의 수사 의지입니다. 경찰 수사관은 고소인의 진행 중인 사건 이외에도 여러 건의 다양한 사건을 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 수사관은 개개의 사건에 대해서 총력을 다할 수 없는 것이 어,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고소인은 경찰 수사관이 성공적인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사건 쟁점에 필요한 추가적인 자료를 제출하는 등 경찰 수사의 완결성을 위해서 적극 협력하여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소인이 적극적인 의지를 보였을 때 경찰 수사관도 그 사건에 대해 더 집중하고 고소인이 생각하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고소인은 경찰 수사를 신뢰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하여 경찰 수사관이 효율적으로 수사를 잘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경찰 수사관이 수사 진행 중 죄명을 변경해야 된다, 범죄 사실을 빼야 한다, 이 부분은 고소를 취소해야 한다는 등 언지를 한다면 불송치에 가깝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찰의 태도가 있으면 즉시 법무사 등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적절하게 대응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 불송치 대책입니다. 경찰 수사 중 지금까지 열거한 내용이 있다면 고소인은 즉시 경찰, 검찰 출신 법무사 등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하는 것이 아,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즉, 법률 전문가의 눈으로 사건의 쟁점 사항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대처하여야 경찰 수사를 독려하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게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의견서입니다. 의견서의 내용은 경찰 수사의 미진한 부분과 더 수사할 부분 등을 피력하고 또한 증거에 입각한 자료를 추가적으로 제출함으로써 결국 경찰이 임의적으로 증거 불충분에 의한 혐의 없음 결정을 내릴 수 없도록 이를 사전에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한다면 의견서 내용을 토대로 이의 신청 시 이를 적극 반박하여 검사로 하여금 보완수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경찰 수사 고소장 냈다고 무턱대고 기다리면 안 됩니다. 경찰 수사관이 수사를 공명정대하고 올바르고 성실하게 할 수 있도록 고소인은 계속 독려하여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 경찰, 검찰 수사관 출신 법무사 이승재입니다. 감사합니다.